안녕하세요, 에드워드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좀 지난 영상 대비해서 좀 많이 안 지났죠. 항상 3주 정도 <laughs> 걸렸던 것 같은데, 자, 오늘은 제가 운동하러 갔다가 지금 장갑 교체할 때가 다 돼가지고 갑자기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. 자, 저는 운동을 시작하면서 땀이 많은 체질이기도 하고, 저는 반틈만 이렇게 땀이 나죠. 마비된 쪽만 땀이 나요. 얼굴하고 이 신체까지 다 동일하고요. 이쪽만 이렇게 오른쪽만 땀이 나는데, 그러다 보니까 땀이 흘러서 이렇게 불편할 때가 많아요. 열심히 운동을 하다 보면 눈에 이렇게 눈물이 아니고 땀이 들어가기도 하고, 그렇게 해서 눈이 따갑거나 이렇게 운동하기가 좀 곤란해요. 그래서 이렇게 머리 밴드, 헤어밴드를 이렇게 차고 있고요. 이거 가격은 그렇게 안 비싼데 3개짜리 한 세트 사가지고 한 개 쓰고 다음날 또 쓰고 한 개 빨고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할 수 있도록, 또 하루에 2번 이렇게 쓸 수도 있으니까 3개짜리 한 세트를 샀고요. 이게 제가 계단을 한창 오를 때는, 계단 오를 때 땀이 상당히 많이 나기 때문에 추가로 2개 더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계단 오를 때 쓰고 운동할 때 또 쓰고 이러다 보면 하루에 한 2개씩 이렇게 쓰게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많이 항상 쓰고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고 만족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장갑인데요. 제가 대략 한 2년 전쯤에 샀던 것 같아요. 그때쯤부터 제가 아령 0.5kg, 1kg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렇게 점점점 높여 봤는데, 물론 아령으로는 5kg가 마지막이었고요. 그 뒤로는 이제 다른 운동들 하고 있는데, 처음에는 0.5kg도 <laughs> 이렇게 힘들어서 들어올리기가 힘들었는데, 웃긴 게 이제 그것도 <laughs> 운동이라고 하중이 들어간 거라고 이렇게 한참 운동하다 보면 굳은 살이 이렇게 자꾸 베이더라고요, 손에. 오른손으로 이렇게 운동하는데 손은 뭐 이렇게 잘 못 움직이는데 자꾸 잡으니까 굳은 살이 이렇게 배겨요. 그래서 아, 장갑을 사야 되겠다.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 없는 장갑을 샀고요. 사실은 이 장갑도 끼기 힘든 분들이 많아요. 손가락이 저도 편하게 끼는 게 아니고 이쪽 손으로 좀 많이 도와주고 이렇게 끼면 손가락이 잘 안 들어가요. 그러면 이렇게 이쪽 손으로 구멍에 좀 맞춰 가지고 손가락을 또 넣어주고 전체적으로 한번 끼고 손가락별로 이렇게 맞춰주죠. 가끔은 또 옆에 다른 구멍으로 나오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끼고 그런 식으로 운동을 하면, 지금은 이거는 오래돼서 찍찍이도 잘 안 돼요. 저 최근에 한 두어 달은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썼어요. 기능상으로는 크게 뭐 문제가 없어요. 여기 이 부분 손가락 마디 부분에 중간 마디쯤에 굳은 살 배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하는데 많이 썼고, 요거는 뭐 이렇게 이 보이시나? 이거는 이렇게 떨어진 지도 오래됐어요. 떨어져도 뭐 크게 운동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었지만 이렇게 구멍이 났죠. 그래서 뭐 그렇다 하더라도 나머지는 다 뭐 크게 문제가 없어서 썼고 한 2년 정도 쓴 것 같아요. 제가 뭐 2년 쓰다 보니까 여기도 이렇게 사이에, 여기 보이시나? 이 사이에 구멍이 났어요. 여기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에 좀 찢어졌는데 뭐 크게 기능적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었어요. 근데 뭐 2년 정도 됐고 하니까 새 제품, 똑같은 제품이에요. 근데 요거를 이제 마련했어요. 그래서 큰 불편은 없지만 다만 저는 이제 가끔씩 찍찍이가 안 되니까 <laughs> 그냥 거슬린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자, 이건 좀 여기 조금 눌었습니다. 여기 때가 탔고 얘는 형광색 비슷한 주황색, 찍찍이도 짱짱하고 뭐 제가 쓰면서 만족을 했기 때문에 똑같은 걸 샀고요. 이거 조금 다르네요. 여기 이 부분이 조금 더 튀어나와 있는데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, 아, 제품이 좀 다르네요. 저 똑같다고 샀는데 <laughs> 이 다르구나. 색깔 보고 똑같다고 생각했는데 바닥이 좀 다르네요. 아, 내구성이 좀 다를지는 모르겠네. 아, 그렇지만 뭐 똑같은 회사에서 만들었는데 원가 절감을 좀 한 것 같네요. 아, 아무튼 이런 장갑, 어느 정도 운동을 하시게 되면, 제가 말하는 건 아령이나 손을 꽉 잡고 하는 운동을 하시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이제 굳은 살이 배어요. 그래서 뭐 굳은 살이 배인다고 해서 큰 <laughs> 문제까지 되는 건 아니지만 계속 불편할 수도 있죠. 이렇게 손에 뭐가 걸린다든지. 지금도 뭐 굳은 살이 없는 건 아닌데 이걸 쓰면 그래도 확실히 효과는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최근에는 헬스를 하고 있고, 옛날에 처음에는 아령으로 이거 드는 거 하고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, 누워서 이렇게 버티는 걸 했어요. 누워서 버티는 거, 그 다음에 이렇게 올리는 거 하고. 그래서 0.5kg부터 시작했고, 지금 그 단계까지 가는 것도 힘들지만 또 그 0.5kg에서 또 1kg, 2kg. 저는 이제 아령을 예전에 다 이거 소개를 시켜 드린 거예요. 장갑하고 뭐 아령하고 다 소개시켜 드렸는데, 그때 이제 모래 주머니도 보여드렸던 건데, 저는 1kg, 0.5kg, 1kg, 뭐 2kg 이 정도 있어요. 그러면은 어떻게 중간을 어떻게 만들었냐, 3kg는 것, 그러면 어떻게 만들었냐, 2kg짜리 아령 하나 하고 모래주머니 하나 하고, 모래주머니가 1kg니까 합치면 3kg 그렇게 했고요. 뭐 4kg는 예를 들어서 뭐 모래주머니 2개 하고 또 2kg 하고 그런 식으로 했고요. 5kg짜리 또 있었고, 다행스럽게 저는 5kg짜리 있었어요. 있어가지고 그 5kg짜리까지 썼었고, 뭐 그거는 다 뭐 종류별로 사면 좋지만 다 살 필요는 없고요. 제 생각에 모래주머니, 왜 모래주머니를 뭐 이렇게 말씀드리냐면, 아령이 좋은데 이렇게 들고 운동을 하다 보면, 예를 들어 아까 두 번째 누워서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이렇게 올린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누워 있으니까 일 떨어뜨리면은 바로 몸이에요. 머리고. 그래서 모래 주머니를 달면 손을 이렇게 놓칠 그 일이 별로 없다는 거죠. 이거 떨어뜨리긴 할 수 있지만은 이 팔이 놓치지는 않는단 말이죠. 팔에 달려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런 쿵 하고 떨어지는 걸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한 개 정도 사가지고 이렇게 뭐 얼마 냈던 것 같아요, 저는. 그래서 그렇게 운동을 하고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셔가지고, 뭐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내구성이, 새로 산 거는 내구성이 좀 떨어지는 게 조금 뭐 1년 정도 있으면 떨어질 것 같긴 한데, 뭐 1년만 써도 충분하니까. 하여튼 운동하실 때 요 머리띠, 헤어밴드 땀 흐르는 거 막아줍니다. 뭐 등산 갈 때도 좋고 계단 오르기 할 때도 좋고 뭐든 땀 나는 운동을 할 때 쓰시면 좋아요. 저는 자전거 탈 때도 한 30분 이상 타면 땀이 나기 때문에 코끼리 자전거 그거 탈 때도 좋고요. 다른 운동할 때도 썼었고, 지금은 헬스 할 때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특별히 재질 제가 뭐 이걸 추천합니다 그런 건 <laughs> 없어요. 자기가 편한 대로 뭐 수건 형태 뭐 천으로 된 것도 좋고 한데, 그거는 너무 약간 수건 <laughs> 스타일이라서 그것보다는 이렇게 부드러운 밴드로 했고요. 요거는 땀이 잘 안 차는 쪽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비싼 거 쓰실 필요는 없어요. 가벼운 거, 또 약간 튼튼, 뭐 처음이니까 잘 모르시면 일단 한 개 사보세요. 그냥 저도 뭐 모르니까 일단 사봤는데 좋길래 또 샀어요. 그렇지만 뭐 여러분도 무조건 처음부터 잘 좋은 걸 고르면 좋지만, 뽑기도 잘하면 <laughs> 좋지만 처음에는 실패할 수도 있어요. 실패할 수도 있지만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런 걸 도전해서 이런 것도 사보고, 뭐 너무 비싼 거는 할 필요 없지만 적당하다 싶은 거 이렇게 구매하시고, 뭐든지 도전해 보시고 실패했다 싶으면, 아, 이거 아니다 싶으면 돌아오시면 돼요. 그게 제가 볼 때 기다리는 것보다는 갔다 오는 게 더 빠른 방법인 것 같아요. 자, 별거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뭐 이런 거 하면 좋으시다. 뭐 특히 뭐 특별히 제가 뭐 요런 브랜드를 추천한다 그런 건 없습니다. 그냥 요런 종류의 도구를 쓰시면 좋다, 그 정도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팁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